반짝반짝 빛나는 책모닝 1285일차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1285일차고요. 오늘 260페이지예요. 세 번째 줄 용서는부터 다시 할게요. 네, 용서는. 용서를 내키지 않아 하는 것은, 용서가 내키지 않아 하는 것은 지각된 부당함의, 그러니까 이미 지각이 된 게 있는 거예요. 지각된 부당함의 에고, 단물을 놓아버리길 꺼려하는 것이 귀결이며 또한 다른 이들이 용서받을 자격이 없다는 환상의 귀결이기도 하다. 현실에서 가장 이득을 보는 이는, 현실에서 가장 이득을 보는 거는 뭐냐면 용서하는 자이지 용서받는 자가 아니다. 너무 좋은 말이죠. 제가 어제 이거를 읽고 이제 잤는데 새벽에 뭐 문제가 있단 말이에요, 제가 지금. <laughs> 뭐 어떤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있는데, 그래. 지금 하여튼 뭐 어제도 막 남편이 이제 저기 뭐 미팅하러 가는데 뭐 시원저저저 뭐라고 뭐라고 막 얘기하는데 진짜 문 열고 뛰어내려서 걸어가 따로 가고 싶더라고요. <laughs> 따로 가고 싶고 뭐 막 그래요. 그래서 따로도 가고 싶고 막 그런 어떤 화도 좀 났다가 뭐 막 이제 하여튼 무슨 일이 좀 있긴 한데 그래도 공부를 하니까 공부하는 그 힘이 있어가지고 그냥 묵묵히 이제 가서 에너지 딱 차단 조용히 있으면서 이제 그러고 갔다 오고 막 이랬는데 오늘 아침에도 가만히 이렇게 깨서 막 꿈속에서 막 이제 꿈속이 눈 감고 반수면 상태에서 계속 못 일어나면서 계속 뭔가 생각을 하는 거예요. 막 반수면 상태에서 막 생각을 하고 막 이러면서 그러고 있다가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걸 이제 어제 읽고 용서하는 자이지 용서받는 자가 아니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그 에고에 지각된 부당함. 어제 수업 되게 참 좋던데 제가 끝에는 좀 집중을 못하고 이제 그냥 귀에 듣고서 이제 이렇게 했어야 돼서 어제는. 근데 어쨌든 지각된 부당함, 지각된 거, 인식과 지각은 뭔가 다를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 의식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시는데 인식된 거, 의식의 자리는 인식하고, 인식해서 지각이 되겠구나. 인식하고 경험하는 자리다라고 어제 의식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해주시는데 어제 대구는 좀 뒤에 제가 집중을 못 해가지고 부산 갈 때나 그다음에 이제 서울 가서 집중을 좀 더, 요번 주 서울 가면은 똑같은 이제 1주차니까 집중해서 들으면 또 재밌을 것 같아요.
한 번 듣는 것보다 한 번에 다 흡수가 안 되기 때문에 또 두 번을 또 듣고 또 반복해서 또 듣고 재방송 듣고 그러면 이제는 통합적으로 부산 따로 서울 대구 따로가 아니라 이제 부산 대구 이제 수요일 강의로 이제 두 개가 줄여져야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그 인식되는 거, 인식할 수 있는 거, 그다음에 이제 뭔가 인식할 수 있는 의식 안에서 그리고 경험하는 자리라고 계속 얘기를 하시는데 그 경험을 우리가 이 의식 지도에서 수치심을 경험하느냐, 죄책감을 경험하느냐, 무감정, 슬픔, 이 경험하는 자리잖아요. 저 의식의 측도가. 내가 두려워서 두려움을 더 많이 경험을 하는 뭔가 막 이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그냥 그 지각된 거, 그래서 이미 어릴 때 지각이 된 거, 인식을 하면서 뭔가 지각이 된 거에 부당함의 에고를, 단물을 놓아버리는 걸 꺼려 한다잖아요. 그러니까 경험하는 거, 지금 경험, 200 이하에서 경험하는 거를 놓고 싶지 않아 하는 게 있는 거예요. 자존심도 놓고 싶지 않고요. 자부심도 놓고 싶지 않고요. 분노도 놓고 싶지 않고요. 막 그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참 이 글이 저는 되게 많이 와닿더라고요. 그래서 용서받을 자격이 저 사람은 내가 저 사람을 밖에 외부로 보는 거죠. 저 사람을 용서할 수가 없어. 용서할 수 없어 하면서 나의 단물을 내가 그냥 즐기고 있는 거고. 그래서 현실에서 가장 그래서 그 밖에 있는 저 사람들은 용서받을 자격이 없다라고 이제 환상을 갖고 있는 거죠. 오늘 안 들어오셨네. 어제는 들어오셨다. 제가 <laughs> 도저히 일도 해야 되는데 자꾸 용서가 안 돼가지고 막 막판에 마감입니다. 그런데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름을 넣었더니 어제 신나게 발표하시더라고요. 안 했으면 오해할 뻔했네. 이름 안 집어넣으셨으면. 근데 해야 될 때거든요. 해야 돼야 이게 압이 빠져야 되지. 막 안 해서는 안 되는데 어제는 들어오셨는데 오늘 안 들어오셨네요. 이거 딱 읽어. 이거 사진 찍어서 보내줘야 되겠다. <laughs> 자격이 외부의 사람들이 용서받을 자격이 없다고 억울하다고 이걸 안 놓고 있는 어떤 그런 상황들인데 놓으려고 좀 하더라고요. 그래도 막 다 놓은 건 아닌데 얼굴이 제가 나갔다 들어와서 얼굴 보니까 벌써 얼굴이 좀 달라진 거예요. 압이 막 찼던 게 좀, 이게 해소 다 제 맥락이 되진 않았는데도 얼굴이 많이 편안해졌어요. 그래서 어제도 잠깐 얘기를 또 좀 같이 하고 그랬는데 그냥 현실에서 가장 이득을 보는 게 용서하는 자. 용서받는 게 아니라 용서하는 자고 용서하는 자다. 근데 그 용서가 밖이 아니라 나한테의 용서다. 라는 거가 요새 되게 많이 들어와요. 이게 수용이 용서하는 거잖아요. 수용 350이 감정적으로는 용서가 일어나는 자리인데 용서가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고 내 생각이잖아요. 나의 생각을 자꾸 용서하는 어떤 그런 부분이 그래 맞아. 용서 그리고 가장 이득을 보는 게 용서하는 자잖아요. 그게 나이고 용서 안 하면 나도 용서가 안 되고 그래서 이제 이거를 어제도 이제 잠깐 읽고 그러고 들어갔더니 어제는 요 짧은 걸 읽고 또 수다가 늘어져요, 이제. 어제는 제가 그걸 봤죠. 토요일 날 수업을 듣다가 <laughs> 웃겨. 작년부터 어느 순간에부터 활동을, 이게 미팅을 하고 이런 건 하는데 막 개인적인 뭔가 사업적으로 뭔가를 해야 되겠다. 사업적으로 진짜 일을 해야 되겠어라는 에너지는 사실 예전에부터 안 했거든요, 사실은. 밑에서부터 오는 사업을 해야지 하는 그 쫙 이 마음이 그냥 힘들었다가 수업을 들으면서 해야 되니까 해야 되니까 하면서 이렇게 좀 일 에너지가 좀 들어가서 그냥 막 선생님이 같이 움직여 주실 때는 일 에너지가 들어가서 같이 움직였었던 거는 선생님 에너지가 있었고 선생님이 그냥 이게 그 개량 한복 입으시면서 나는 이제 사업을 함께 하시기보다는 안 하셨다가 다시 요번에 에스엔엘 때문에 엮여지시긴 했는데 뭔가 근데 그 전에 이렇게 내려갔던 것 때문에 이게 올라오는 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랬는데 요새 저번 주 수요일이었죠. 그때 얘기하시면서 그래 이러면 안 되겠다 하고 막 이러고 이제 안 되겠다. 진짜 상업적인 에너지를 쫙 끌어올려가지고 진짜 해야 되겠다. 정말 집중과 몰입을 해야 되겠다. 이제 이런 생각이 막 들어와가지고 일을 막 지금 막 쳐내야 될 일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러면서 사이사이에 약속 잡고 지금 막 그렇게 뛰거든요. 제가 이제 토요일 날 누가 그 서울에서 이제 수업을 듣는데 누가 질문을 했는데 누군지 모르겠어요. 근데 딱 스쳐 지나가는 게, 아, 내가 이게 성공하지 않는 거는 엄마한테 이렇게 엄마한테 성공한 모습을 보여주기 싫어서 그랬다 그러는가? 하여튼 토요일 날 무슨 싹 스쳐 지나갔는데 처음 듣는 얘기도 아닌데 그게 딱 잡히는 거예요, 저한테. 그러면서 어제도 포항에서 우리 저기 그 예쁜 저기 애기 엄마가 <laughs> 뭐라고 그거랑 근원적인 거랑 성공이랑 관련이 있나요? 그러고 이제 질문을 했더니 근원적인 거는 엄마를 미워하고 엄마한테 복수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으면 내가 성공하면 엄마가 제일 좋아하잖아요. 이렇게 세상에서는 돈 많이 벌면 엄마가 정말 좋아하잖아요. 뭐 이런 저기 그 TV나 이런 데 보면은 막 성공하고 나니까 돈 뺏어가려고 좋아하는 관계도 있고 막 그렇긴 하던데. 그러니까 세상이 참 이게 그 거래관계라는 거, 그거를 알겠어요. 저는. <laughs> 카르마에 의해서 주고받고 해야 되는 관계이구나라는 걸 엄청 지금 요새 공부를 하는데, 아, 제가 딱 스쳐 지나가면서 생각했던 게 뭐냐. 아, 내가 일을 안 하는 게, 그러니까 완전 일을 해야지 하고 내가 속에서 끌어올라서 막 했던 거는 진짜 이 사업을 만나서 초창기 때, 30대 때 말고는 그 중간에는 그냥 하니까 하고 이랬던 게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볼 때는 그렇지가 않은데 제 안에서 속에서 올라오는 그 에너지가 있거든요. 바닥부터 막 사업을 쫙 끌어올리는 그 에너지는 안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안 올리는 거죠. 안 나오는 게 아니라 안 올렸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딱 보니까 딱 있죠. 그날 토요일 날 딱 알았는 게 뭐냐면 남편 용돈 주기 싫어가지고 제가 일을 안 하더라고요. <laughs> 용돈 주기 싫어가지고 이것이 하면서 이제 용돈 줘가 돈 많으면 저거 밖에 세상에 여자들이 다 보이는 거 아니야? 딴짓거리 할까 봐 돈을 안 벌고 있는 거예요, 제가. 그 딱 필요한 것만 딱 주는 거야. <laughs> 필요한 것만 딱 주고 나머지는 할 수 없게 뭐 봐라 하면서 지놀로지 뭐 당신도 보이잖아 하면서 내가 지놀로지 똑같이 볼 수 있으니까 보잖아 하면서 <laughs> 그게 이제 엄마한테 이제 성공하기 싫어하는 게 있던 그 복수심이 거기에 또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내가 이 사람 돈 주기 싫어가지고 <laughs> 돈 많이 벌면 달라 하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분명히 달라 하거든요. <laughs> 주기 싫어가지고 제가 주기 싫어서 그러는 이제 그런구나 그렇구나라는 거를 제가 토요일 날 알았어요. 그래서 아, 그래. 이제 내가 나를 용서를 못 하고 있는 거죠. 내 생각을 그렇게. 그래서 그래, 다 주자. 내가 아직 빛이 있구나. <laughs> 아직 빛이 남아 있는데 빛을 주기 싫어가지고 제가 일을 안 하는 거예요. 빛을 주기 싫어가지고. 빚 갚을 게 있는데 주기 싫은 거예요. 안 한 거예요. 그래서 그래, 빛을 주자. 그냥 넉넉히 주라고 하셨으니까 넉넉히 주지 뭐 까이 것 하면서 이제 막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아, 그래, 결정을 했죠. 빚을 주기로 하고 결정을 했어요. 근데 이제 또 어제도 너무 웃긴 게 이제 어디 그 회사에서 세미나가 이제 미팅이 있었어요. 이제 그 팀엘리트 미팅이 있어서 거기 가는 길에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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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열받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진짜 문을 딱 섰을 때 문 열고서 뛰쳐내려서 그냥 혼자 걸어가고 싶더라고요. 근데 느끼기를 하면서 가만히 있었죠. 그러고 나서 열받는 거예요. 가만히 있었어요. 근데 이제 들어가서 이제 미팅하는데 들으니까 미팅하고 듣고 있다가 제가 딱 떠오르는 게, 아, 저 사람이 어디서 무슨 소리를 듣고 두려워가지고 나보고 이제 빨리빨리 잘해라 하는 거예요. 잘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전체적으로 잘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아, 저 사람이 두려워서 저런 얘기를 하는구나. 자기가 보는 시각에서는 옳지 않다고 보는 거예요. 자기가. 그래서 그게 조금 이해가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면서, 아, 저보고 저는 좀 그런 게 있어요. 누가 밟으면 안 죽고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거린다잖아요. 저는 밟으면 안 죽어요. <laughs> 튀어 오르는 게 있거든요. <laughs> 튀어 오르는 게 있는데, 야, 내가 일할 때도 저 사람이 튀어 오르게 그렇게 하더니만, 야, 저거 일하라고 저렇게 또 저러는구나. 저는 그렇게 받아들이거든요. 누가 밟으면 안 죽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일하라고 하는 거구나, 라고 이제 하는 거예요. 그런 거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 일해가지고, 그래, 일해가지고 빚 안 갚고 저러고 있으니까 <laughs> 일해서 빚 갚으라고 또 저러는가 보다라고 제가 해석을 했어요. 그러고 나니까 또 편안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말은 안 했지만 저 혼자 편안해지고, 이제 엔간하면 오후에 이제 또 뭐 안 한 게 있어가지고 집에 들어가거나 그럴 때도 많았었거든요. 전에는. 그랬는데 어제는 또 사무실에 와가지고 이제 또 뭐 좀 얘기 좀 하고 또 이제 어제 또 있다 보니까 또 이제 무슨 해독 때문에 상담하고 싶어 하시는 분이 있어서 또 상담하고 뭐 막 그랬거든요. 그래서 뭔가 그러면서 제가 지금 해야 될 것이 뭐 막 너무 일을 안 해가지고 저질러 놓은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거 추스리고 있었는데 어쨌든 그러면서 아, 오늘 새벽에도 제가 막 반수면 상태에서 깼다가 막 있잖아요. 이렇게 하는데 갑자기 그래, 지금 자존심이 뭐고 하면서 의, 의식에서 인식하는 거, 인식했던 게 경험, 의식에서 경험하는 자리라는데 내가 자존심을 경험을 하나? 아, 자존심도 내려놓고 이래야 되고, 그다음에 밖에서 한 얘기가 기분 나쁜 얘기가 들어오는 게 또 많거든요. 기분 나쁘게 막, 그 참 에고가 말이 돌려서 돌려서 막 이렇게 들어오고 막 하는 이런 것들이 있고, 누가 해야 되지 않아야 될 걸 어디 가서 뭘 하고 막, 에고들의 진짜 난장판? 진짜 선생님이 참나만 믿어라고 얘기하신 거를 알겠는 거예요. 서로 그냥 막 어쨌든 살아남으려고 하면서 남을 끄집어내리고 살아남고 막 이런 그런 게 되게 많거든요. 끄집어내리면서 살아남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냥 자기만 열심히 하면 되는데. 근데 저도 그런 거예요. 제가 그랬기 때문에 내가 뿌린 거기 때문에 내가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를 받아들이니까 그렇게 한 사람들이 밉지가 않은 거예요. 그렇게 한 사람들이 밉지가 않더라고요. 그냥 여기서 해결책은 내가 열심히 뛰어야 된다. 이제 그거밖에 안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도 보니까 좀 위험스러운 사람이 하나가 있어요. 그런데 아, 이거 지금 제가 아침에 급해가지고 톡을 못했는데 톡을 해가지고 뭐시 어쩌고 저쩌고 해갖고 이제 어쨌든 자기가 또 피해볼까봐 또 막 이러고 막 이런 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싹 숨어있는 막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걸 보면서 아, 그래. 그 의식이 사랑이고 빛이라는데 그 빛이 어두워지고 내가 빛이 밝아져야 되고 그 빛과 빛이 같이 이렇게 어우러져야 되는데 하는 막 그런 생각이 들면서 이게 진짜 그 이 용서 자, 용서받는 자, 이 부분이 진짜 내가 나를 용서하고 내 생각을 용서하고 내가 뿌린 것을 용서하고 내가 2년 전에 침 뱉었던 게 딱 떨어졌는 게 내가 뱉었던 게 떨어지는 거지 남이 뱉은 게 아니라는 거 다 이제 내가 이게 뭔가 일어났다라는 거가 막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위 사례의 목적은 뭐냐. 용서하는 자가 현실에서 가장 이득이 용서하는 자라는 거야. 그래서 목적은 가장 혹독한 상황마저 초월될 수 있음을 입증하기 위한, 그러니까 초월될 수 있음을 입증하기 위한 것인데, 이는 증오심과 복수를 품은 마음을, 이게 증오심과 복수심을 품고 있는 거예요. 증오심, 복수심도 복수심을 넘어서 증오심을 그냥 갖고 품고 있는 것 때문에 내가 한 행위에 대해서 밖을 보면서 용서가 안 되는 거죠. 내가 한 것을 내가 했다고 가져와야 되고, 그래서 증오심과 복수심을 품은 마음을 기꺼이 내맡기려는 자발성을 가진 의지의 행위로만 이루어질 수 있다. 기꺼이 내맡기려고 하는 자발성, 기꺼이. 그래서 그러니까 310 정도로 아, 내맡겨야 되겠다. 증오심과 복수심 50도 내려놔야 되겠다. 분노잖아요. 미움, 공격하려고 하는 거. 신의 관점에서는 복수하려고 하는 복수. 신을 복수하는 거. 신이 누구야? 돌아오면 나잖아요. <laughs> 나. 내가 나에게 내가 생각했더니 복수하려고 하는 그 마음 때문에 기꺼이 내맡기려고 310이 되면 이제 수용이 되고, 이게 310과 350 막 이게 한 칸 한 칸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진짜 기꺼이 내맡기려고 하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 그게 웃긴 게 바닥을 치니 들어오는 거 있죠. 아, 바닥을 쳐요 그냥. <laughs> 제가 막 바닥을 치는 게 있어요. 그래서 바닥을 치면서 그런 것들이 들어오고, 강제 수용소, 수감, 기아, 개인이 겪은 고문, 심한 잔악행위, 대학살을 포함하여 양측의 끔찍한 상황을 고려해 볼 때 어떻게 그런 성인과 같은 변형이 가능한지 질문할지도 모른다. 그러니까 이런 끔찍한 상황이 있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그리고 심리학적으로도 그것은 정말이지 에고, 마음에 의해서는, 에고와 마음에 의해서는 조금도 행해질 수가 없다. 조금도 행해질 수가 없다.
왜냐하면 불과 30으로 측정되는 죄책감, 증오의 에너지 장애, 휘말릴 때 에고 마음에서 벗어나는 데 필요한 힘이 없기 때문이다. 따라서 변형을 일으키는 힘의 근원은 마음이나 개인적 나라고 하는 개인성으로 생겨날 수 없다. 힘의 근원은 마음이나 개인적인 나라고 하는 개인성에서 생겨날 수가 없고, 필요한 힘은 의지라 일컫는 의식의 비선형적 성질 안에 거한다. 그러니까 필요한 힘이 있잖아요. 우리가 진짜 필요한 힘을 써야 되는 이거는 마음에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마음에서 올라오는 것이 아니라 이 의지라 일컫는 의식의 비선형적인 성질, 의식의 어제 499까지는 선형이고 보이고 생각, 마음도 보이지 않잖아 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는 어제 그 전에. 근데 <laughs> 제 책이가 나와서. <laughs> 마음에서는 보이지, 몸은 보이지만 마음에서 보이지 않아. 근데 마음에서 생각하는 순간 벌써 보이잖아요. 생각하는 순간 사람도 떠올리는 순간 사람이 선이 보이고, 네, 이 생각 안에서, 본 것도 아닌데도 생각 안에서 보이고 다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게 다 선형이구나. 500대부터 해서 비선형으로 넘어가는 거죠. 500대. 비선형으로. 비선형으로 넘어가면서 이 진짜 정말 필요한 힘은 비선형 성질 안에 거한다. 필요한 힘이 올라오는 것은 의식에서 올라오는 거지, 의식 본체에서 올라오는 거지, 마음에서 올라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마음은 에너지가 있긴 있는데 약한 거예요. 본체에서 그냥 나가는 거에서 마음이 생각을 하면서 에너지가 생각하는 자리도 제가 생각할 땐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생각하는 자리도 에너지가 있잖아요. 근데 본 근원에서 막 올라오는 에너지가 아닌 거예요. 생각으로 한번 포장을 해서 벌써 약해져 있는 거죠. 에너지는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부정적인 에너지는 정말 잘 써지는 거예요. 부정적인 거는 엄청 잘 써지고, 부정적인 거는 <laughs> 근원에서 올라오는 그 빛의 그 근원에서의 힘이 진짜 우리에게 필요한 힘이라는 거예요. 그 힘이 올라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속 안에서 막 문득문득 뭐 이런 뭐 남편이 뭐 무슨 한 소리를 해도 그렇고 뭐도 그렇고 빨리빨리 빨리 그래도 전환이 되고 어떤 사건이 있어도 자꾸 이제 이렇게 전환이 되고 전환을 해서 제가 움직일 수 있는 힘이 이게 나오려 하는 거죠. 나오는 거죠. 나오는데 이제 제가 해야 될 게, 아, 이게 복수하려고 해서 내가 돈을 안 벌려고 했던 내가 있는 거고, 막 찾는 거예요. 혼자 스스로 듣다가 찾고 막 있잖아요. <laughs> 일 있으면 또, 아, 이거 나한테 이게 돈 벌려고 하는 거구나 하고 자존심도 내려놔야 되는구나. 막 이제 이런 무엇을 경험을 하느냐. 아, 이거 자존심 경험하고 전화 안 하려고 그러고, 아이고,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또 저 따위로 저러고 있네. 막 이런 마음이 또 올라오는 거 있잖아요. 또 올라오고 남편한테도 걸리려고 막 했던 게 그게 이제 기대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죠. 제가 기대고 싶은 마음이 일은 하면서도 남들에 비해서는 기대고 싶은 마음이 없는 것 같이 보여요. 제가 남이 봤을 때 그럴 것 같은 거예요. 기댈 거 전혀 없을 것 같이 그렇게 보이잖아요. 나름 그러긴 해요. 이렇게 차 몰고 내가 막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지, 누구한테 기대가지고 막 누구한테 어떻게 해야지 막 이런 마음은 없어요. 그러니까 사회생활 할 때 어떤 남들보다는 그래도 기대는 마음이 없는 것 같으나 짜증과 살인도 똑같다고 그랬거든요. 짜증이나 살인이나 똑같다 했잖아요. 생각으로 제가 아, 뭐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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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는 남편이 좀 해줬으면 좋겠고 요거는 누가 해줬으면 좋겠고 내가 하면서 그들이 할 일을 하도록 하는 거랑 내가 해줬으면 좋겠어 하고 기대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아직. 아, 기대는 마음이 참 많구나. 기대는 마음이. 그래서 기대는 마음이 있어서 이게, 아, 이게 이렇게 집중이 안 되는 이런 게 있구나. 그래서 제가 남편한테도 기대려고 하는 마음, 뭐 이런 것들이 다 있더라고요. 그런 것들을 보면서 제가 이제 스스로 하면서 할 일을 하도록 하는 거랑 내가 해줬으면 하는 마음이 깔려 있는 거랑은 다르잖아요. 그런 마음이 아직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기대는 마음, 욕망하는 것도 아직 있고, 제가 요새 봐요. 제 욕망, 분노, 복수, <laughs> 자존심 이런 것들을 내려놓 이제 수용도 용서 제가 했는 거를 내가 받는다. 내가 업을 풀었으니까 그걸 받는 거지. 라는 생각을 하면서 수용도 들어오면서 그냥 밑에 있는 게 막 있잖아요. 내려놓으면서 뛰어야 되는 것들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필요한 힘은 이 비선형적인 성질 안에 있다. 의식. 의식은 에너지. 에너지는 사랑. 사랑, 빛. 그죠? 그 안에 이렇게 통합되는 그게 그대로 이렇게 힘을, 그 힘을 써야, 내적인 힘을 써야 된다는 거. 그래서 그러한 의지만이 에고의 위치성을 녹이는데 필요한 힘으로 향하는 문을 열 수 있다. 에고의 위치성을 녹이는데 필요한 힘을 향해서 쓸 수 있는데, 에고의 위치성을 녹여야 되는데, 에고를 강화시켜서 에고의 이 에고의 어떤 위치성 있잖아요. 에고가 200 이하의 아주 강한 에고만 있고 자존심도 에고가 있죠. 에고가 있는데 그래도 에고 옆에 참나를 쓸 수 있는 어떤 그런 힘이 조금씩 들어오고 그러면서 이제 500이 넘어가야 참나 플러스 에고가 있고 600이 넘어야 참나 그 상태로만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쨌든 마음을 벗어나야 되겠다. 예류자 정도는 이 생에서 선생님 알려주실 때 좀 해야 되겠다라고 결단을 하고 나니까 해결해야 될 것들. 아, 이거 내가 또 자존심을 안 하려고 그러고, 아이고, 요거 빨아 하면서, 요거 빨아, 요거 빨아 하면서 이게 미워하려고 하는 자꾸 그런 것들이 또 있더라고요. 나 역시도 그랬는데. 잘해줄 때 헤헤 했다가 또 좀 뭔가 걸리면은 또 그러고 에고가 그렇잖아요. 나한테 필요하면 왔다가 나한테 불필요한 거 있으면 밀어냈다가 아주 그걸 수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왔다 갔다 바뀐다. 내가 바뀌고 있고, 그렇죠? 여러 가지가 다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은총의 역할. 그래서 은총이 들어올 때 은총의 역할은 치유력이 생긴다는 거잖아요. 치유. 내 스스로 내가 치유가 되는 거. 그래서 우리는 지금 내가 어떤 단물을 지각하고 있는, 어릴 때 이미 지각이 되어 있는 건데 그거에 단물을 빨아먹고 있다는 거. 그렇죠. 단물을 빨아먹고 있고 두려워하면서 뭔가 나를 도와줄 것 같아서 쏙 숨으면서 또 단물 빨아먹는 게 있고 여러 가지로 단물 빨아먹는 게 많더라고요. 네. 수시로 계속 에고는 이 짓을 하고 있으면서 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힘을 엄청 많이 그 내면의 힘을 쓰면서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어제도 회사에서 그 최고 직급 사람들을 이제 세 번에 나눠서 미팅을 하는데 recruiting을 하더라고요. 벌써 이미 선생님이 알려주신 그 길, affiliate를 본사 사장님이 얘기를 하고 <laughs> 이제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딴 사람들은 알아듣는지 모르겠어요. 쿠팡 플레이스 말고 쿠팡 뭐죠? 쿠팡 플레이스인가? 아, 그것도 얘기하고 우리 지금 선생님이 얘기해 주신 거 있잖아요. 쿠팡하고 비교해 주면서 하는 것까지도 다 얘기를 해요. 본사 그 사장님이. 그래가지고 진짜 앞서가는데 앞서가서 우리가 알고 있는 거를 제대로 파트너스. 아, 그래 그래. 고마워요. 말이 안 나오네요. <laughs> 쿠팡 파트너스. <laughs> 고마워. <laughs> 쿠팡 파트너스에 대한 얘기를 막 해주셨잖아요. 다른 거 다 있어도 쿠팡 파트너스와 비교를 쫙 잡아서 해주셨단 말이에요, 선생님이요. 근데 어제 그 본사, 저희 회사 본사, 그 베라 플랫폼 비즈니스 하고 있는 한국의 대표 이사님께서 <laughs> 쿠팡 파트너스랑 비교를 해주시는 거예요. 녹음을 안 했네. 아, 내가 참. <laughs> 그래갖고 뭐 해주시는데 어쨌든 우리는 기회가 있다. 거기는 기회가 없다. 뭐 그 얘기를 해주시면서 뭐지 하면서 제가 이제 유심히 보긴 했는데 어쨌든 앞서가고 있는, 잘 나가고 있는, 잘 너무너무도 잘 핵심적으로 잘 안내를 해주고 계신데 저는 요번에 선생님께서 명언을 날리셨잖아요. 버리러 다녀라.
버려져라. 버리러 다녀라. 버리러 다녀야 되고 버려져야 된다라는 거를 명심을 하고 많은 사람들과 만나서 지금 너무도 상황들이 안 좋은 거예요. 자영업자들도 그렇고. 그래서 recruiting 할 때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진짜 행복을 선택하고 성공을 선택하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6시에도 또 만나고요. 네, 음소거 해제시켜 주시고요.